안녕. 응? 퇴근해요? 퇴근길이 심심할까봐 왔어요. 요즘 추, 나 오늘 좀 덜 추운 것 같은데? 안녕. こんばんは. Hi. 응? 저 하굣길이에요? 나는 운동하고 집에 들어가요. こんにちは,こんにちは. 시험 기간이에요? 시험 언제부터예요? 기말고사? 맞죠? 응. 고맙습니다. 밥 먹었어요. 오늘 혼자 먹었어요. こんにちは. 끝났어요? 시험이 보통 며칠부터 며칠까지지? 너 왜 하나도 기억이 안 나지? Hi guys. Almost five A M? <gasps> 얼른 자요. 응? 고맙습니다. 아니, 운동하고 왔어요. 어. 새벽 다섯 시야? 어, 피곤한 시간. 나 오늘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났는데. 你好.你好.中国的粉丝们你好，大家好. 저녁 먹었어요. 늦게 안 먹으려고 요즘 따뜻하게 먹으려고, 아, <laughs> 따뜻하게래. 빨리 먹으려고 노력 중이에요. 춥죠? 따뜻하게 하고 다녀야 돼요. 음, 음, 음. 안 추운데 그냥 따뜻하게 하려고요. 음? 고마워. 오늘은 샤브샤브 먹었습니다. 안경에 내가 비쳐? 그쵸? 맞죠? 응? What's up, bro? <laughs> 안녕.
목, 아, 히, 운동을 너무 열심히 해서 힘이 없어. 핸드폰도 밑으로밖에 못 들었지, 못 들겠어요. 아리가또. 테스트終わった。お疲れ様でした。チャチャチャ。สวัสดีค่ะ ทุกคน สวัสดีค่ะ 예! 집에 가는 길이에요. 이쯤 들어가면 짱구 하고 있지 않을까 싶어요. 연이가 세 명이야, 봐봐. 하나, 둘, 셋. 음. 지금은요, 그냥 길, 혼자 길 가다가 다들, 사람들이 다 퇴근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도 퇴근하고 있으려나 싶어서 전화해봤어요. 이거 전화야. 라이브 켜봤어요. 봐봐, 세 명. 하나, 둘, 셋. 네. 뚜뚜뚜뚜뚜뚜. 응. 음. 早く会いたい。私もそうです。会いたいです、皆さん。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항상 응원해요. 고마워요. 다들 퇴근하고 있나? 뭐 하고 있지? 아직 퇴근, 야, 야근. 그래, 야근을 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겠다. 흥. 하루 종일 너무 피곤했는데 예은이 목소리 듣고 얼굴 보니까 힘나요. 고맙습니다. 자주 올게요. 시험 공부하다 내가 라이브 켜서 왔어요? 그래요. 조금 쉰, 휴식도 필요하죠. 그쵸? 안녕. 사람들은 내가 뭐 하나 싶을 거야. 그치? 옌 직캠으로 하루하루 버티는 중. 옌 직캠. 옌 직캠 더 볼 게 남았어요, 여러분?
오늘 여기는 미세먼지가 심해요. 그래서 마스크를 껴야 되는데 까먹었어. 바바바바바 바바바바바. 아, 뭔가 말이지. 오늘은 여러분이 많이 많이 생각나는 날이었어요. 그치? こんばんは。外に行って寒くないの？大丈夫です。 고맙습니다. 음. ご飯食べた？はい、食べました。しゃぶしゃぶ食べました。サワディカー。イェイ。你好可爱，谢谢你。 고마워 여러분. 자꾸자꾸 예쁘다고 해주니까 몸둘 바를 모르겠네. 부끄럽네. 음. 今図書館で勉強しています。どんな勉強ですか？テスト？ Xin chào. 응? 여러분, 빨리 밥 먹어요. 응? 你好吗?很好. 시험 기간에 씨엘씨 노래로 내적 댄스 추면서 공부하고 있어요. 어떤 노래 들어요? 뭐가 제일 들으면 안 될 것 같나요? 빠빠빠. 나 이제 갈 거야. 여러분 퇴근 잘하라고, 하교 잘하라고 왔어요. 잘 사람들은 잘 자고.
응. 나도 중국어도 잘하고 싶다. 막 그런, 그쵸. 중국 드라마 보면서 중국어의 매력을 느꼈어. 大好きだよ。ありがとう。大好き言葉にできなくて。 Hi. 원래, 원래 안경을 써요. 제 시력이 좀 나쁘긴 한데. 그렇습니다. 아, 그럴 리가 없어. 중국어보다가 아니요. 그럴 리가 없어. <laughs> 공부해야 돼요. 에이치에스케이? 맞죠? 그것도 갖고 싶어. 요즘 욕심이 나기 시작했어. Are you rapper? Yes. I'm rapper. 해. 오늘은 해. 어느 머리, 어, 그러니까 머리 색깔 어, 어떤 걸로 염색하고 싶냐고요? 음, 딱히 생각 없는데. 근데 요즘은 금발도 다시 하고 싶고 파란색도 다시 하고 싶고, 아, 파란색도 해보고 싶어요. 나는 뭐 이것저것 해보고 싶긴 한데 겁이 날 뿐이지. 그치? Happy birthday, 난다. お疲れ様です。 Speak Thai, please. สวัสดีค่ะ 어, ฉันชื่อยิงค่ะ 어, <laughs> 어려워. 생각나면 얘기할게요. こんばんは。だんだん日本語上手くなってるよ。頑張って勉強してます。イェイ。 대학 붙었어요? 고생했어. 진짜로. 고생했어요. 이제 시작이네요. <laughs> 앞으로 어떤 일이 와도 힘내고 제가 응원해요. 화이팅! 내일 시험 보는 친구들도 잘 보고 아프지 말고 따뜻하게 입고 가서 컨디션도 잘 조절하고 그래요. 알겠죠? Can you speak Chinese? No? 어, 이딘딘? 맞네? <laughs> How was your day? 음, I'm so tired. 너무 피곤한 하루였어요. 이거, 이거, 아, 나도 댓글을 달 수 있구나. 뭐가 올라오지 않는다. 오늘은 라디오가 좋아요? 어떤 라디오? 그건가? 그거, 바이브 차트쇼? 오늘은요, 스케줄하고, 스케줄 두 개 하고, 치과 갔어요. 여러분, 저 사랑니 잘 뽑았다고요. 얼마 붙지도 않고. 감쪽 같죠? 오늘 뽑은 거 아니야? 며칠 전에 뽑았는데 오늘은 마무리했고, 그리고 운동하고 왔어요. 오는 길에 많은 사람들이 퇴근을 하길래 여러분들도 퇴근을 하고 있나? 하교하고 있나? 라고 생각해서 전화했어요. 다들 잘 있냐고. 아, 근데 오늘 생각보다 덜 추워요. 빠빠빠. 목소리 잘 안 들려요? 그럼 내가 에어팟을 끼고 있어서 그래요. 이해해줄래요? 아빠카바르, 아빠카바르. Can you, can you say something in Russian? 아, 스파, 맞나? 틀릴까봐 못해. 이거 틀리면 안 되거든. 알려줘요. 고마워. 미세먼지 너무 심해. 마스크 꼭 끼고 다녀요, 여러분. 맞아요, 스파시바. 맞죠? 맞, 맞죠? 아, 나 승희 언니인 줄 알았잖아. 오늘의 티엠아이는 말이죠. 어, 뭐가 있을까? 저는요, 오늘은, 음, 네, 오늘 no 옌달라예요. 나 오늘 티엠아이가 뭐가 있지? 오늘은 이따 있을 일을 얘기할게요. 그럼 오늘은 일찍 잘 거예요. 저 요즘 엄청 막 일곱 시 반에 자고 그래요. 일찍 자고 자기 전에 어, 넷플릭스 좀 보다 자야지. 예. 공부도 좀 하고 그래야지.
음. 어, 어, 아, 깜짝아. 아니, 그게 아니라 요즘은 갑자기 막 잠이 오면, 제가 원래 안 그러는데 잠이 오면 몸에 힘이 빠져서 못 일어나겠어요. こんばんは. 야. 드라마나 영화 추천? 요즘 그거 봐요. 구십구억의 여잔가? 그거 재밌는 것 같아요. 응? 반대로 나한테 추천해줄래요? 우리 예은이 잘 먹고 잘 자고 무럭무럭 자라렴. 잘 먹고 잘 자면 이제 저는 위로 자라지 않아서 안 돼요. 곤란해. 갑자기 슬프네. 오늘부터 구십구억의 여자 본다고요? 아, 나 재밌더라고요. 뜬금없는데 뭔가 긴장감이 계속되어요. What's your favorite songs right now? Mm, my favorite song. 아, 제가 오늘 인스타 그거 스토리에 올려줄게요. 저는 블랙이랑 보라색 제일 좋아해요. 검정 보라. 今から何をしますか？家に帰って、あー、すぐ寝ます。へえ。 장예은 사랑해 외친 게 그대였어요? 고맙습니다. 나도! 안녕. 아, 시험 찍을 번호 추천해달라고? 안 돼요, 안 돼요. 저 이거 책임 못 져요. 그대의 시험을 내가 망칠 순 없지. Love you too. 음.
고마워. 안녕하세요. 안경 예뻐요? 고마워요. 안경 때문에 내가 세 명 있지, 지금. 그치? 어, 그렇지. 에이에스엠알 같아요? 음. 밥 추천해줘요? 밥 뭐 먹어야 되지? 지금은 닭발? 아니, 나는 닭발 먹고 싶어요, 지금. 아바카바르. 치치치치치. 고맙습니다. 나나나나나나. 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 고맙습니다. Insta Live 자주 켜야겠구만. 그치? 우리 지수들이 좋아하는 것 같은데, 그치? 옛달라는 이번 주 일요일에 공개방송으로 있습니다. 따다다다다다다. Hi guys. 나는 이제 들어가 봐야겠다. 여러분 잘 퇴근하고 잘 자고 잘 학교하고 알겠죠? 밥도 맛있는 거 먹고 좋아하는 사람들과 여유로운 시간 보내고 알겠죠? 나는 이제 갈게요, 여러분. また会いましょう、皆さん。ありがとう。 여러분도 감기 조심하고요. 잘, 이따가 인스타 스토리로 노래 알려주러 올게요. 다음에 또 봐. 谢谢你们. 바이바이. 여러분 안녕.